안녕하세요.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구단과 제 이름으로 번호를 추출해 보겠습니다. 제 이름이 여기 보시면 상구예요. 그래서 오늘은 4단에서 번호를 다 추출해 보겠습니다. 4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제 이름을 조금 수정해서 4, 4, 9, 36 이거를 한 방에 다 집어넣겠습니다. 4, 9, 36. 그 다음에 네 번째 번호 4, 8, 2, 32. 4는 8자는 32다. 그래서 32입니다. 그리고 28은 2등 기에서 나왔습니다. 28. 그리고 여섯 번째 번호로 가보겠습니다. 4, 4, 16. 사람 사는 세상을 뒤집으면 19. 그래서 로또 1등에 되어서 인생 역전이 되면 뒤집어지겠죠. 그래서 한번 뒤집는 번호를 하나 넣었습니다.
그리고 3단에서는 보너스 번호로 추출하겠습니다. 모두 3, 9, 27. 그래서 3, 9, 27. 제 이름과 조금 수정한다면 비슷합니다. 그리고 화요일날 뽑은 자동을 소개하겠습니다. 화요일날 뽑은 거 세 번째, 이것도 비슷한 게 나왔습니다. 구구단과 4, 9, 32, 33, 34, 37. 그래서 조금 수정한다면 33을 38로, 34를 35로, 37을 36으로. 그러니까 1등을 먹으려면 저런 것과 비슷하죠. 나에게 고기를 잡는데 낚시 한 대와 10대와 조금 확률적으로 높이려면 낚싯대를 많이 설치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조금 느낌 오는 번호로 제가 여러 방면으로 그래서 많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오늘도 더운 날씨에 더위 잘 챙기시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